승리를 확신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되죠. 뭐 재밌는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겠지만 사실 그 반대된 일들이 더 많아요. 사실은 슬픈 일도 많고 원망할 일도 많고 불평 불만도 많고 짜증나는 일도 많고 실패할 때가 더 많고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승리, 성공 이런 단어가 좋아요. 그래서 승리하려면, 성공하려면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조건 중에 하나 그거예요. 내가 성공하려면 많이 가져야 돼요. 이게 일반적인 조건이에요. 내가 뭐 성공하려면 일단 물질이 많으면 더 성공하기 용이하겠죠. 내가 많이 배웠으면 더 성공하기 용이할 거예요. 내가 인맥이 넓으면 성공하기 쉬울 거예요. 없는 사람보다 낫겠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할 때 성공과 승리의 요인 중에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걸 하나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확신과 믿음이라는 얘기를 해요. 내가 승리할 거야. 내가 성공할 수 있어. 라는 확신과 믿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바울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조건도 없는데 마음으로만 내가 승리할 거야 라고 한다고 승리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바울은 거기에 대한 근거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성경에서 보면 그런 조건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 한 두 가지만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생각해 보면 사사기를 보면 미디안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군대가 몇 명이었냐면 삼백 명이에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 아시죠? 삼백 명이 군대 전부예요. 근데 원래는요 만 이천 명이 모였단 말이에요. 원래. 근데 하나님이 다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남은 게 삼백 명이에요. 그래봤자 다 합쳐봤자 만 이천 명밖에 안 돼. 그런데 전쟁을 하고 있는 상대편 국가 미디안은 몇 명이냐면 십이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십이만 대 만 이천, 이것도 굉장히 큰데 하나님이 다 보내버리고 삼백 명 남겨놨단 말이에요. 삼백 명하고 십이만 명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거는 전쟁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는 성립이 안 되는 전쟁이에요. 그런데 누가 이겼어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왜 이긴 줄 아세요? 성경을 연구해보면 이 사건이 있어요. 자, 미디안 사람들이 와서 전쟁을 치르기 직전에 밤에 이제 호위병들이 보초를 서고 있는 거예요. 둘씩 둘씩 서는데, 두 명 서는데 한 명, 그 중에 한 명이 그 전날 밤에 꿈을 꾼 거예요. 무슨 꿈을 꿨냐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꿈이야. 잠을 자다가 보니까 저쪽 이스라엘 군대 쪽에서 보리떡 요만한 게 하나 굴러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꿈에. 굴러오기 시작한 이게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게 점점 거대해지네. 근데 이게 너무 거대한 이 보리떡이 자기네 미디안 군영에 들어와서 전부 다 깔아뭉개 죽여버린 거예요. 그게 그 꿈인 거예요. 악몽이죠. 그 꿈을 꾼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꿈이겠어요. 둘씩 보조 쓰는데, 보조 쓰는데 자기 꿈 얘기를 시간이 안 가니까. 군대 다녀보면 아시잖아요. 시간 너무 안 가, 밤에. 시간이 안 가니까 얘기하는 거 두런두런 얘기하다가 옆에 친구한테 얘기를 해요. 야, 내가 어젯밤 꿈을 꿨다. 꿈을 꿨는데 보리떡 하나가 굴러 내려오는데 이게 거대해지더니 우리를 다 깔아뭉개더라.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아주 꿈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해몽해줘요. 뭐라고 말하냐면, 야, 큰일 났다. 그거 이스라엘 군대다. 기드온의 군대다. 걔네가 지금 작아 보이지만 걔네가 엄청난 녀석들이야. 아마 싸우면 우리가 질 것 같다. 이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꿈꾼 사람이 정말 듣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둘 다 오들오들 떠는 거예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두 사람이요, 소문을 내기 시작해. 들어가고 이스라엘 대단하다. 큰일 났다. 우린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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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듣고 두려움에 떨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그렇게 대단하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 기드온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야, 항아리 삼백 개 준비해라. 야, 횃불 삼백 개 준비해라. 그리고 내가 명하면 항아리를 깨트려라. 삼백 개 들고 회개 쳐라. 그리고 소리 질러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소리 질러라. 여러분, 삼백 개의 횃불 얼마나 되겠어요? 삼백 명이 그 항아리를 깨트려봤자 얼마나 요란하겠어요? 소리 질러, 삼백 명이 소리 질러봤자 십이만 명이 듣기에 얼마나 요란하겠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들이 항아리를 딱 깨뜨리니까 미디안 십이만 명이 깜짝 놀라 깨가지고 서로 창칼을 들고 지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 나중에 아침이 되니까 다 죽어있어. 그리고 전쟁이 그냥 끝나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한 번 더 묵상해봤어. 왜 그랬을까? 여러분, 두려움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사람이 야, 우리가 진단다, 저들은 대단하다더라, 이 얘기를 하니까 두려움이 꽉 쌓여있으니까 항아리가 하나 딱 깨졌는데 이게, 이게 천 개 깨지는 것 같은 거야. 이게 소리가 두렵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쩔 줄 몰라서 창칼 들고 살기 위해서 그냥 막 휘두르다 보니까 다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미디안이 조건이 완벽하게 좋아도요, 질 수 있어요. 완벽하게 좋아도 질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완벽한 조건이 있어도 실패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정말 확신이 있느냐, 믿음이 있느냐가 중요해. 한, 하나 얘기를 더 해볼게요. 어, 우리가 알다시피 종교개혁 시대 때는 천주교가 종교나 정치나 꽉 쥐고 있었어요. 면죄부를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돈 주고 면죄부를 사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돈 주고 면죄부를 사서 행복해서 난 이제 천국 갈 수 있어. 그게 뭡니까? 그것 때문에 루터가 화가 났잖아요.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거 아니에요. 자, 그때 천주교 카톨릭은 정치, 종교를 꽉 쥐고 있었기 때문에 루터가 아무리 의로운 의심이, 의로운 마음이 있어도 루터 하나 가지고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런데 루터 혼자 한 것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있는데 필립 멜랑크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종교개혁자예요. 근데 루터랑 너무 친해. 친구야. 둘도 없는 친구야. 근데 서양 사람들 희한하죠. 우리는 십오 년 정도 차이가 나면은 그냥 애잖아요. 애. 근데 이 멜랑크톤이 십오 년 연하야. 그 친구야 둘이. 조카뿔 되는 건데 친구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됐어요. 두 사람이 친구가 되는데 어느 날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너무 힘이 든 거예요. 불가능해 보이는 거야. 그때 멜랑크톤한테 물어봐요. 나 너무 힘들다. 그때 멜랑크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성경에서 발견한 진리가 진짜 진리라고 확신하냐? 확신한다. 확신하고 믿으면 그 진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것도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 포기하면 어떡하냐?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루터는 행동주의자라면 멜랑크톤은 연구가예요. 이론가예요. 둘이 합력하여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예요. 맞잖아요. 성경에서 루터가 발견한 진리가 뭐냐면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면죄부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성경을 보니까. 그럼 그게 맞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행하라, 이거 확신을 갖고. 그래서 루터가 그 확신을 갖고 행했을 때에 결국은 종교개혁이 성공으로 끝나게 돼요. 조건은요, 카톨릭이 갖고 있는 조건, 조건과 루터가 갖고 있는 조건은 천지 차이예요. 그러나 승리는 누가 했어요? 루터가 한 거예요. 무엇 때문에 했을까요? 믿음의 확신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살면서 불안해. 늘 내가 하는 게 맞는지, 내가 할 수 있을지, 그 사람들은 늘 불안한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은 쥐뿔도 아무것도 없어. 근데 늘 확신을 갖고 살아. 비전을 품고 살아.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뭘 갖고 살아야 될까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믿음 있잖아요. 그 확신 있잖아요. 그거 사람들이 뭐라고 말할지라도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날 사랑하셔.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내가 끝까지 하늘나라 갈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갖고 나가면 악한 마귀가 공격해도 쓰러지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 그 확신을 가져야 돼요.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루터와 필립 멜랑크톤이 편지를 교환할 때 썼던 문구가 이 본문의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게 그들의 모토가 된 거예요. 여러분, 바울도 똑같은 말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할 것이냐. 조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위하냐 하나님이 위하지 않느냐가 조건이지, 내가 많이 가졌느냐 내가 적게 가졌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하시면 대적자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도 똑같아요. 바울이 이 본문을 쓴 이유가 있어요. 왜냐? 바울은 로마 시대 사람이에요. 로마는 전 세계를 장악한 나라 아닙니까? 로마가. 그런데 바울은 한 사람, 로, 로마와 이 바울 한 사람의 싸움을 시작해요.
바울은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이 복음이 전 세계에 덮여된다는 걸 알았어요. 이 복음만이 살 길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로마를 향하여 전쟁을 선포해요. 복음으로 싸우자. 그리고 자기 목숨 내걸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애쓰고 애쓰다가 나중에 로마의 심장까지 가서 순교당하지 않습니까? 결국 그 복음이 온 세계를 덮어버렸어요. 바울은 확신했던 거야. 뭐냐? 복음은 전 세계의 승리를 가져갈 확실한 루트이며 힘이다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복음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승리는 조건이 아니라 복음이다. 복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자, 본문을 볼게요. 삼십칠 절 말씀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반드시 이길 거야. 로마를 상대로 복음을 들고 나가지만 나는 한 사람이지만 이길 거야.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여러분, 이런 확신을 갖고 나갈 때에 우리가 승리한다. 자, 오늘 본문은 바울이 막연하게 확신을 가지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똑똑한 분이잖아요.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렇게 확신을 가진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근거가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근거를 갖고 우리도 바울처럼 확신을 갖고 믿음의 생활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자, 첫 번째 확신의 근거가 뭐겠어요? 바울이 이 얘기를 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을 가십시오. 그래요. 하나님의 주권이 뭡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십니다. 이게 주권이에요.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이 확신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리의 확신을 가졌다. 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뭘 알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부분만 우리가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근데 바울이 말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부분이에요. 뭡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바울이 말해요. 나는 알고 있다. 아, 나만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너희들도 알고 있다 이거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다. 무엇을 알고 있느냐? 그 뒤에 얘기해요. 뭡니까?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거예요. 근데 무엇을 알고 있느냐? 앞절에서 한 얘기를 더해요. 자, 먼저 볼게요. 이십육 절을 보세요. 그 앞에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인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이 뭐냐? 인생이 어떤 사람이야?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게 인생이다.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나는. 이게 인생이에요. 우리가 그걸 알고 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모르는 것 가운데에 우리에게 우리가 아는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다 모르는데 하나 아는 것이 있다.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고 있다. 무엇을 알고 있느냐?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알고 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죄짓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고 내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또 원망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합력되어져서 선이 될 것들을 내가 알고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일들이 나중에 선이 될 것을 아셔야 된다고요. 그 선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선이 무엇인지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바울이 말하는 선이 무엇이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자, 팔 장 이십팔 절 또 읽어보세요. 중요한 부분이니까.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자, 모든 것은 제가 얘기 드렸어요. 슬픈 일, 기쁜 일 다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들이 합력되어져 가고 결국은 선이 된다 이건데 그 선이 무엇인 줄 알아야 될 거예요. 막연하게 좋은 것이냐? 아, 좋은 것이 될 거야. 이게 선입니까? 바울이 말하는 선은 그게 아니에요. 자, 선을 이루느니라 한 다음에 부연 설명을 이십구 절에 하는 거예요. 자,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그 다음 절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 선이 무엇이냐? 정체가 드러났어요. 보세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 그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그들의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만드는데 그 선이 결국은 뭐냐? 내가 예수님의 인격을 닮는 것, 그게 선이라는 거예요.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슬픈 일도, 실패도, 불행도, 원망도, 기쁨도 그 모든 것들은 결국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 과정을 겪었을 때야 비로소 내가 예수님 닮은 인격체로 바뀌어진다. 여러분 목사님들이요, 얘기 들어보세요. 다 고난이 있어요. 목사님들 얘기 들으면 다 고난이 있어. 부흥사들 얘기 들으면 다 고난이 있어. 장로님들 얘기 들으면 다 고난이 있어. 왠 줄 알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인격이 훌륭하신 분들 많아. 왜요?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나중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거든.
여러분들에게 실패도 있어요. 아픔도 있어. 왜 그럴까요? 하나님 미워해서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전쟁하는 겁니까 지금? 절대 아니에요. 뭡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 닮게 하기 위해서 이것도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울부짖게 되고 예배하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예수님 닮아가는 인격으로 바뀌어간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건 뭡니까? 그래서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다 결국은 선이다. 예수님 닮은 인격체가 돼가는 과정임을 믿으시고 분명한 것을 믿으셔야 돼요. 아니, 내가 좀 안 된다고 해서 하나님 나 떠났나 보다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러니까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자로서 주관하고 있음을 믿어야 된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한 번 더 성경 볼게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입니다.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삼십 절 시작. 또 미리 정하신 의롭다 하시고. 바울이 얼마나 머리가 좋으신 분인지요. 이 한 절에 구원의 과정이 다 들어있어요. 이 한 절에 대단해요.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셨대요. 누굴 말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름을 받았어. 이제 불렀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있어요. 불렀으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말했을 거 아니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제 믿어요. 믿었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그 믿음을 갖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원받는 거예요, 이제. 자, 불렀죠? 의롭다 하셨죠? 그 다음에 과정이 하나 남았다. 마지막 과정이 뭡니까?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이게 마지막 단계. 저와 여러분들은 두 단계는 통과된 거예요. 이제 의롭다 하심까지 갔어요. 마지막 단계는 통과가 안 됐어요. 마지막 단계가 뭐냐? 영화로워질 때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 영화로워진 그 영화로움, 그 가운데 있는 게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과정. 그 과정을 겪어야 마지막에 우리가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수 불가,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실패가 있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왜? 영화롭게 만들기 위하여. 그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그 인격체로 살아간다. 그것을 영화의 순간이라고 해요. 마지막 여러분이 천국 가시면 이 과정을 다 겪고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영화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를 갖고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자, 이십구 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십팔 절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안다 그랬어요. 우리가 안다. 이십구 절도 보니까 미리 아신 자들을. 결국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미리 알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자, 저나 여러분들은 알아요. 바울은 느낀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느끼기에 말하지 않았어. 우리가 안다 그랬어요. 안다. 저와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확실하게. 자, 여러분 고통을 만나잖아요? 고통이에요, 고통. 슬픔을 만나잖아요? 오리지널 감정은 슬픔이야. 괴로움을 만나면 괴로움이야. 이게 오리지널 감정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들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야. 아파, 슬퍼, 괴로워. 모르는 자들의 특징이야. 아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야. 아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고통이 오잖아요? 오리지널 고통을 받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이것도 뜻이 있어. 괴로움이 받으면 하나님이 다 은혜가 있는 거야. 다 이렇게 은혜롭게 은혜롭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는 자들의 주신 특권이에요. 저 여러분들 이 특권을 기억하셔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걸 그대로 오리지널을 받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셉은요, 이걸 잘 실행했던 사람이에요. 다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아는 형제들에게 팔려갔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그가 국무총리가 됐을 때 형제들이 가문 가운데 뭐 쌀 좀 얻으러 왔잖아요. 그때 죽일 수 있었어요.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 요셉인데 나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낸 것을 알고 있어요. 그 고통 가운데 나는 고통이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 당신들을 구원하고 민족을 구원하게끔 하나님 보낸 걸 알고 있어요. 그 요셉은 분노하지 않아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슬퍼할 일도 원망할 일도 없는 거예요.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 얘기를 첫 번째 했어요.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다. 모든 걸 주관하신다. 그러므로 이 주권을 믿어라. 두 번째 근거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승리할 확신을 갖고 있는 두 번째 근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믿어라 이거예요. 선물을 주실 것을 믿어라. 이게 두 번째 확신이에요. 자, 본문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 선물이 뭡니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결국 그 선물이 뭐예요? 예수님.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선물을 주신, 그 아들을 주신 분이 뒤에 뭐라고 썼습니까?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 그 부흥사 목사님께 들었던 설교 내용 가운데 본인에게 친구 목사님이 계시대요. 본인은 아들이 다섯 명이래. 아들만. 근데 친구 목사님 아들이 하나도 없어. 어느 날 그 친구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게 네 아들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양자로 보내주라. 내가 잘 키워놓겠다. 예전에 그런 명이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요즘은 뭐 그러지 않겠지만. 근데 목사님이 고민을 했대요. 친한 친구니까 알았다. 근데 사모님한테 얘기하려니까 너무 괴로운 거야. 사모님이 분명히 안 된다고 할 텐데. 이 친구도 참 안쓰러우니까 내가 진짜 양자를 한번 보내고 싶은 거야. 그래서 혼자 기도하시면서 첫 아들부터 하나씩 생각하는 거야. 첫 번째 아들을 생각해봐요. 장남인 거야. 얘를 보낼 수가 없는 거야. 첫 아들이라. 어떻게 하지? 안 되겠다. 둘째를 생각해보니까 얘가 머리가 제일 좋네.
머리가 제일, 얘가 제일 큰 놈이 될 것 같아. 줄 수가 없겠어. 셋째를 봤어요. 셋째를 보니까 너무 잘생겨서 나를 닮은 거야. 딱 나랑 똑같이 생겼어. 얘가 보낼 수가 없네요. 넷째를 보니까 얘는 병약해. 내가 아니면 돌봐줄 수가 없어. 다섯째를 보니까 그냥 막내잖아요. <laughs> 막내를 어떻게 보내? 그러니까 고, 고민되는 거예요, 목사님. 그때 깨달았대요, 기도 중에. 나도 다섯 명 중에 하나를 못 보내는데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보냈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을까. 여러분, 이 뭐예요? 우리 큰 선물 줬는데 누굴 줬다고요? 예수님 줬다는 거예요. 이걸 신앙용어로 뭐라고 말하냐면 큰 것에서부터의 작은 것으로부터의, 아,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으로의 전환이라고 해요. 이걸. 무슨 말이냐? 자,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가장 큰 선물 누굴 줬어요? 예수님 줬다 이거. 그 맨 마지막에 뭐라고 줬어요? 하물며 그분께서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도 주신 분이 너희들이 필요한 것들을 안 주시겠느냐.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삼십이 절을 보시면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바울이 연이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자, 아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잖아요. 그 모든 것 안에는 슬픔도 있고 실패도 있고 괴로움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괴로울 때마다 우리가 필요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필요한 것이 채워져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선물을 주는데 먼저는 예수님 줬고, 두 번째 너희들이 힘들 때마다 넘어질 때마다 그 필요를 공급하시지 않겠느냐. 그 선물을 기대해라 이거. 그러니까 너희들은 승리를 갖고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또 우리가 고민해야 할 부분 단어가 하나 나와요. 삼십이 절을 또 보세요. 이걸 좀 고민해봐야 돼요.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 자, 모든 것. 이게 또 중요한 단어예요. 모든 것을 준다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 근데 바울이요, 모든 것을 쓸 때는 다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십팔 절 보세요. 이십팔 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 이십팔 절의 모든 것은 뭐라 그랬어요? 아까 뭐 슬픈 일, 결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아, 로마서 얘기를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예수님 주신 분께서 모든 것을 안 주시느냐? 아, 맞아. 내가 물질이 필요한데 다 주시지 않겠어? 그리고 아멘하고 넘어가. 바울이 말할 때 이 모든 것은 물질적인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의 모든 것은 물질이 아니었잖아요. 슬픈 일, 기쁜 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결국 이 삼십이 절의 모든 것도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선을 이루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뭐겠어요? 우리의 보이지 않는 인격과 보이지 않는 선물들 아니겠어요? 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불행해지죠. 역경을 만나죠. 재앙을 만나죠. 오해를 당해요. 억울한 일을 만나. 그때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나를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오해를 만나도 하나님이 나에게 화평한 마음을 줬어. 그럼 내가 이길 수 있어요. 내가 인내를 줬어. 자비를 주셨어. 성령의 사랑을 줬어. 그럼 내가 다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는 이 모든 것은 결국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인격적인 열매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것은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마음이 화평해야 되는 거예요. 환경은 여의치 않아도 마음이 행복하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이 그렇다고 물질을 안 주는 건 아니에요. 주된 마음은 그것이 아니라 이런 거란 말이죠. 필요한 것들을 다 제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승리케 하시니 두려워 말고 걱정하지 말고 확신하고 살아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근거를, 마지막 근거를 얘기해요. 우리가 왜 승리를 확신해야 될까요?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본문 팔 장 삼십칠 절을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넉넉히 이기나니. 왜 이긴다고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이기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그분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끝까지 사랑하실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은 배신 안 해. 누가 배신해요? 내가 배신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건 하나님이 날 떠난 게 아니에요. 내가 떠난 거예요. 죄 때문에 떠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때문에 떠나는 거지 절대 하나님은 떠나지 않아요. 내가 불행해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내가 실패해도 거기 계시는 거예요. 내가 실패했을 때 원망하며 떠나는 건 나지 하나님은 아니다. 바울은 그걸 분명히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날 떠나지 않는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삼십오 절을 읽어볼게요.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누가 끊겠느냐? 못 끊는다, 하나님 사랑에서. 근데 외부적인 요건, 외부적인 요건들을 얘기해요. 환난이 와도 안 끊어지고, 곤고가 와도 안 끊어지고, 박해도 못 끊고, 기근도 못 끊고, 적신도 못 끊고, 다 못 끊어. 결국은 기근이 왔을 때 내가 떠나는 거지 하나님은 나를 안 끊어. 절대로. 사랑에서 안 끊어진다. 그리고 또 얘기를 해요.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보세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자, 먼저 뭘 얘기합니까? 사망이나 생명도 못 끊는다. 사망이나 생명은 뭐냐면 내 생존을 위협하는 어떤 사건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못 끊는다. 절대로 못 끊는다. 두 번째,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은 뭐냐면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인 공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 공격도 절대로 우리를 못 끊는다. 그 현재일이나 장래일은 뭐예요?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인생의 일들, 그리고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들, 그 앞으로의 일 가운데도 아픔도 있을 거고 실패도 있을 거예요. 그 모든 것들도 못 끊는다. 맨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사람은 선천적으로 높은 걸 싫어하고 깊은 걸 싫어해요. 두려움에 떨어. 결국 뭐예요? 두려움에 떨어도 나는 못 끊는다. 한마디로 바울이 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죽어도 안 끊어진다. 그러니까 너희가 실패해도 그 사랑의 줄은 안 끊어지니 염려 말고 그냥 믿음으로 나가라. 그러면 승리한다. 이게 하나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그걸 기억하셔서 악한 마귀는 계속 유혹하고 불화살을 쏘아요. 이래도 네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냐? 이 죄를 져놓고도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실 것 같아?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